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여러 해 동안 이어지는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가 시작한 저희의 간구는 소진이 되어가고 있고 예배는 소홀해지고 교제가 단절되면 물론 저희의 영혼의 건조함과 메마름은 사막과 같습니다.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저희에게 주시되 생수의 강이 흘러넘침같이 저희에게 주옵소서. 참 평안이신 주님과 동행함으로 그분만 신뢰하게 하시어 우리가 안정과 평안을 누리어 새 생명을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저희는 지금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묵상하며 저희 지체들이 함께 이웃과 환경을 지키기 위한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하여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이웃사랑이 저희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어쩌면 우리와 조금 떨어져서 먼 나라인지도 모르는 우크라이나 땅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무참하게 전쟁을 일으켜 많은 생명들을 앗아가고 삶이 이어지지 않아서 각국으로 피난을 떠나야 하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멈춰지고 평화가 찾아지길 중보하며 힘을 보탤 수 있기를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해는 우리나라와 또 우리 교회의 항존직 일꾼들을 뽑는 선거가 있습니다. 이미 뽑은 대통령이 초심의 마음을 잊지 않도록 도우시고 선한 마음으로 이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협력하여 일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이제 다가오는 선거에서도 우리에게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권리와 책임을 다해 우리의 한 표를 행사하게 하옵소서. 이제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듣습니다. 주신 말씀이 선포될 때 아버지의 무한한 능력이 덧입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양식인 말씀으로 심령을 가득 채워주시어 저희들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윤재상 선교사님의 영혼으로 부르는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열납하실 줄 믿습니다. 교회를 뛰어넘어 생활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